한정거장 거리에 작업실을 마련을 했거든요. 여기까지 걸어 다녀요. 근데 여기 가는데 벤치가 하나도 없어요. 노인들이 앉으려면 등받이가 있어야 되고 팔걸이가 있어야지 화장실이 지금 이 거리 안에 없을 수도 있거든요. 화장실을 가셔야지 되거든요. 일단 평수가 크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층수가 낮을수록 주변에 친구가 많다. 한 오 층 미만에 사신다. 그러면은 낮은 층에 사셔야지 많아져요.
나이 들수록 집 평수와 층수를 줄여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나이 들어서 뭐 큰 평수 사셔도 돼요. 경제적인 여건만 되면. 그리고 고층에 사셔도 됩니다. 이제 체력만 되면. 하지만 우리가 나이 들어서 이제 육십오 세를 기준으로 하면 육십오 세부터 백 살까지를 산다고 가정을 하고 평수나 층수를 생각하셔야 될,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이사를 하고 이런 것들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평수만 먼저 보게 되면은 일단 평수가 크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여기에 그 모든 공간을 관, 이제 비용, 아파트 같으면 관리비 같은 게 좀 비싸고, 그럼 이제 그거에 대한 경제적 부담이 가능하냐라는 거고, 또 넓으면 이제 그 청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나이 드시면 지금도 청소하기가 힘드셔서 실버타운 가시는 분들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으신데, 실버타운을 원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일단 식사를 해주느냐, 식사 해결, 그 다음에 청소하고 생 문제예요. 근데 이제 집이 크면 아무래도 이제 관리해야 될 면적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집이 힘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길이도 길어지다 보니까, 물론 운동이 된다고 말씀도 해주실 수 있지만 이런 운동은 이런 운동보다는 정말 제대로 된 운동을 하셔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어 많이 이제 길어지다 보면은 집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집이 좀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미끄러진다거나 복도가 좁다거나 또 어두워진다거나 이러면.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평수가 넓으면 위험해질 수 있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층수 측면에서는, 층수 측면에서는 낮은 층이 좋거든요. 이런, 이거는 연구 데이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층수가, 이거는 애들한테도 적용이 되는데, 층수가 낮을수록 주변에 친구가 많다. 왜냐면 사십 층에 사시는 분이 한번 내려오시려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만 마음 먹고 한번 내려오셔야 되는 거예요. 한 세 가지 일을 모아서 한번 내려오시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일, 이 층에 사신다, 한 오 층 미만에 사신다 그러면은 어, 한 가지 하러 나갔다가 쓰레기 비우러 갔다가 다시 들어와가지고 또 옷 입고 또 운동하러 갔다가 다시 들어오고 또 장 보러 갔다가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 있으시거든요. 친구도 만나러 갔다가 하실 수 있고. 그래서 낮은 층에 사셔야지 사회적 교류가 많아져요. 사회적 교류가 많아져야지 이런 그 노인이 가지고 있는 치매라든지 이런 것들을 예방하실 수가 있고 체력도 근력도 키우실 수가 있거든요.
이십일 세기 한국에서 미니멀 라이프가 유행하는 이유가 있나요?
원래 미니멀 라이프의 시초는 저는 일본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일본은 미니멀 라이프여서 그런 게 아니라 옛날부터 뭐 젠 스타일 해가지고 굉장히 그 어, 집도 작고 원래가 집이 작았어요. 그리고 작은 공간 안에다 여러 개를 넣다 보니까 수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달하고 그래서 적게 사야지 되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런 사조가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어느 순간에 보니까 이런 관련된 서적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뭐 살림지옥이라든지 정리정돈에 관한 <laughs> 책이라든지 그 다음에 하여튼 뭐 작은 거에 관한 이런 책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나왔어요. 특히 이제 정리정돈. 근데 이렇게 나오게 된 배경이 있어요. 최근에 있어서는 일단 일 인 가구 같은 가 증가하면서 일 인 가구가 이제 큰 집에 살지는 않잖아요. 이제 청년들이 결혼을 늦게 하고 안 하기도 하고 하면 이, 이 청년들이 살 수 있는 집이라는 게 작은 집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집이 다 작아지면서 생기는 현상이 하나 있을 수 있고, 그 전에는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제 밖에 나가지를 못하고 직장도 못 나가고 집에서 근무를 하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집이 많은 기능을 해야 되고 또 많은 사람이 살아야 되니까 이게 정리정돈이 안 되면은 같이 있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심플해지는 상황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런 그 환경적 요인, 경제적 요인, 그런 이제 문화적 요인 이런 거에 의해서 아마 이제 미니멀 라이프가 유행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주거비라든지 이런 것도 줄여야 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그 환경적으로 좀 더 깨끗해야지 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유행이 또 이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이제 주변에서 문화적으로 아 이런 게 좋다더라 해가지고 또 미니멀 라이프의 어떤 디자인들이 유행을 하게 되는 그런 형태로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미니멀 라이프를 뭐 유행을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어 원래부터 잘 안 삽니다. 특히 이제 원 플러스 원 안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사고 그것이 다 떨어질 때까지 안 사고요. 보통 대부분의 집이 크잖아요. 그러면 그 집을 다 채우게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라면도 다섯 개가, 요즘에 다섯 개가 한 봉지더라고요. 아, 옛날에는 박스로 이렇게 팔았는데 <laughs> 다섯 개 한 봉지만 딱 사서 놓고 그 라면이 다 없어지면 그 다음에 사기, 사면, 사고. 그래서 집에 축적하는 내용물들이 적어요. 그런데 이제 노인 같은 경우는 일단 집에 많이 축적해 놓습니다. 물건을 버리지 않는 게 문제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빈병 같은 게 생기면 그걸 또 다 모아놔요. 왜냐, 뭐 내 자식이 오면 뭔가를 좀 싸줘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근데 이렇게 해서 작은 집을 더 작게 쓰는 상황을 만들기도 하는데, 어, 물건을 안 사는 게, 그리고 저는 그 착즙기라고 하죠. 착즙기. 그것도 이제 아, 살까 말까를 굉장히 <laughs> 망설였는데 가족회의를 했어요. 이걸 살 것인지 말 것인지. 그랬더니 일 년간 생각을 해보고 다음 일 년 후에 착즙기가 <laughs> 필요한지 이렇게 해서 그때 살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자. 그래가지고 결국 일 년 후에 안 사게 돼서 지금까지 착즙기는 없습니다. <laughs> 근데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아요. 근데 그때는 뭔가를 사야 될 것 같은데, 어, 시간이 지나 보면은 또 없어도 다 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미니멀 라이프라는 삶이 일단 공간적으로는 굉장히 효율성을 높이기도 하지만 쾌적성도 굉장히 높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인들이 또 하나는 냉장고를 다 채우시잖아요. 냉장고는 최대 삼분의 이만 채우셔야 되거든요. 저는 삼분의 이가 아니라 이분의 일만 채웁니다. 그래서 앞쪽에다 이렇게 딱 그 다 보이는 곳에다가 이렇게 보이는 그 그릇에다가 넣어서 하는데, 음식도 가급적 조금씩만 조금씩만 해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낭비를 줄이는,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버리는 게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게 좀 필요하신 것 같아요. 꼭 유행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좀 필요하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은퇴 후 이사를 해야 한다면 어떤 것을 고려해야 할까요?
은퇴 후가 되면 보통 육십 세 정도가 됩니다. 육십 세 전후, 좀 더 오래 하시는 분 육십오 세까지 하시는데 백 세까지 사신다. 그런데 내 집에서 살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기본적으로 하셔야지 돼요. 제가 본 영화 중에서 인생 후르츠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는 그 주인공이 이제 건축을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집을 짓고 그 앞에 텃밭을 만들었어요. 뭐 작지 않은 텃밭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농작물을 해서 그거를 채취해가지고 주변 사람들, 그다음에 가족들한테 이렇게 나눠주거든요. 근데 어느 날 밭에서 일을 하시다가 낮잠을 좀 주무셔야 되겠다 하시고 들어오셔서 낮잠 주무시는 과정에 돌아가세요. 이분이 또 뭐 또 유명하신 분이다 보니까 이제 다큐멘터리를 찍는 과정에서 인생 후르츠라는 영화가 나오게 되는데 그 와중에 이제 돌아가시는데 그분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그러니까 어 구구팔팔 이삼사라고 하잖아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삼일 앓고 죽는다라는 게 굉장히 뭐 로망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남자분은 이게 가능하다고 하시, 하더라고요. 여자는 좀 힘들대요. 아무래도 이제 호르몬 음, 관계 때문에 어, 힘드는데 그래도 최대한 이렇게 살 수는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결국 aging in place잖아요. 집에서, 내 집에서 쭉 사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집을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연령별로 전혀 안 아프고 살 수는 없어요. 어느 정도는 보통 한 칠십 세부터 꺾이기 시작합니다. 칠십오 세부터 꺾이기 시작하고 통계적으로는 칠십오 세 전후에 크게 아프시지 않으시면 백 살까지 사신다라는 통계가 있어요. 이게 의학적으로 그렇대요. 근데 육십 세부터 한 칠십오 세까지는 그래도 좀 건강하신 편, 칠십오 세부터 구십 세까지는 약간의 도움은 없더라도 자기가 충분히 남은 그런 어떤 체력이나 이런 걸로 살 수 있는 그런 형태. 구십 세 이후에는 이제 의료적으로 돌봄이 필요하다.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누면 거기에 맞는 집에 사신다면 어디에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내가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어야지 되고, 그 다음 병원이, 주변에 병원이 있어야지 되고, 내가 갈 수 있는 그 녹지가 가깝게 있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런 장을 볼 수가 있어야 돼요. 먹는 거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쇼핑시설 이런 게 있어야지 되고, 좀 더 나간다면 문화시설이 어느 정도 전철을 타고 갈 수 있는 거리에 문화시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인을 고려하지 않는 한국의 도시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퇴직을 하고 어, 저희 집에서 전철로 한 정거장 거리에 이제 그 작업실을 마련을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걸어 다녀요. 시간적으로는 이십일 분, 지금 현재 걸음으로는 이십일 분 걸립니다. 경사도 거의 없고. 근데 여기 가는데 벤치가 하나도 없어요. 거의 한 이 점 몇 킬로 정도 되는데 거기에 벤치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 메인 거리 말고 이면 길에 요즘 벤치를 설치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효과인지 아니면 어, 공교롭게 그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메인 도로에는 벤치가 하나도 없고, 이런 것들, 앉을 곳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노인들이 밖으로 나오기에 힘들게 만드는 요소 중에 굉장히 큰 요소입니다. 노인들이 걸어 다니는 게 힘들거든요. 본인이 생각해 보실 때 몇 미터까지 최대로 갈 수 있는, 쉬지 않고 갈 수 있는 거리가 얼마라고 생각하시는지 보시면 지금 건강하신 노인이 최대로 갈 수 있는 거리가, 쉬지 않고 갈 수 있는 거리가 오백 미터 정도라고 해요. 근데 치매가 있으신 분은 약 이백 미터 정도 가실 수 있대요. 그러면 최대 이백 미터 안에는 벤치가 하나씩은 있어야지 된다고, 어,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도시에는 벤치가 없다라는 거. 또 있어도 이 노인들이 앉으려면 등받이가 있어야 되고 또 허리가 있어야지 어, 앉는데 지장이 없으시거든요. 왜냐하면 일어나기도 힘드시니까 팔걸이에 지탱해서 힘을 분산시켜서 일어나시거든요. 지팡이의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벤치에 관한 문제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동하는 데 있어서 발-, 필수적인 요소인 벤치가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는 그래도 이제 화장실이 비교적 많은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장실이 지금 이 거리 안에 없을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공공화장실 같은 경우를 좀 더 연결해서, 어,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노인들이 최대 저 같은 경우도 한 시간, 두 시간 이 정도 안에는 화장실을 가셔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두 시간까지 못 가기 때문에 화장실이 근거리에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 그래도 다행스럽게 지하철에 화장실이 많이 마련되어 있어서 좀 그거를 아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아니면 공원이라든지 이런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길에 길이 평탄하지가 않아요. 이게 가장 위험한 그 노면 상태가 어떤 거냐면 약간 돌출되어 있는 게 위험해요. 한 일 센티미터 돌출되어 있는 거, 평평하지 않고 그 블럭 같은 게, 보도블럭 같은 게 일 센티미터 정도 돌출되어 있으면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 정도 돌출되어 있는 이런 평탄화 작업이 안 돼 있는 이런 것들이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게 노인의, 노인이 밖으로 나와서 가장 기본적인 건 다른 시설까지 이동하는 이동권이 보장이 돼야 되는데, 그 이동권의 가장 기본적인 거는 보도, 가다가 쉴 수 있는 벤치, 그 다음에 화장실, 이 세 가지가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걸어가다 보면은 신호등이 나와요.
근데 신호등이 너무 빨리 바뀌면 어떻게 해요? 이게 뛰셔야지 되잖아요. 아니면 깜빡깜빡 하거나 이러면 건널 생각을 마셔야지 되는데, 이제 노인분들이 깜빡깜빡 하면 아, 내가 빨리 건너라를 신호인가 보다 하고 뛰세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사고가 나시는 거예요. 요 방송을 듣고 계시는 청취자, 아니, 구독자 여러분들도 절대 신호등이 깜빡깜빡 거리시면 다음 신호등에 건너셔야 될 정도라고 인지하시고, 어쨌든 그것조차도 신호가 너무 짧다. 막 교차로라든지 육교라든지 아직도 그다음에 지하차도라, 지하도라든지 이런 거에 많이 의존하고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상에서 어, 건너기가 어려운 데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노인이 사시기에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제 너무 이제 우리 도시가 슈퍼블록으로 이제 크게 만들어지다 보니까 그 안에서 이런 부분들이 잘 해결이 안 되고, 특히 녹지가, 노인한테 녹지가 필요, 많이 필요하거든요. 녹지가 굉장히 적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많은 것처럼 느껴지시겠지만 노인의 정서에 영향을 주는 녹지, 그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부족한 편이에요. 그래서 더 녹지가 많아져야지 되고, 그 특히 상업시설 같은 경우도 너무 외곽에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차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지금 칠십오 세, 팔십 세 이렇게 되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운전면허증 반납하시는 거를 권장하잖아요. 그러면 교통수단이 그러니까 뭐 버스를 타고 가거나 지하철을 타고 가거나 이래야지 되는데, 그렇지 않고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일단 상업시설이 있어야지 되는데, 어 우리가 그런 정도 안에 안 들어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우리 도시가 노인이 이 도시 안에서 살기에 어려웠다고 저는 보여져요. 물론 시골도, 그러니까 지방이나 시골 같은 경우도 이런 여건은 마찬가지이지만, 뭐 시골 같은 경우는 티비에서 보다 보면은 아주 시골에서 병원을 가거나 쇼핑을 가거나 이런 것들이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을 버스를 운영, 그러니까 마을에서 버스를 공동으로 쓰는 그런 형태로 하시는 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정말 그, 어, 상업시설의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지죠. 그러니까 먹고 그다음에 하다못해 생활 필수품을 살 수가 있어야지 되는데 그런 걸 못 사는 거가 지금 큰 문제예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어, 그런 것들을 또 보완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좀 만드는 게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왜 시골에 이렇게 트럭에다가 물건을 싣고 가서 시골에, 그러니까 곳곳에 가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물건을 이렇게 어, 필요한 물품들을 파시기도 하시고 구해다 주기도 하시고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 굉장히 고마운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생활 필수품들이 음, 많은 부분 해결된다고 보여집니다.